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필수 구동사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날짜 확인부터 가겠습니다. 월요일이네요. Monday, October, October sixteenth, twenty twenty-three. 자, 오늘은 어, 어떻게 보면 정말 많이 쓰는 구동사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look for, 찾아다니다 라는 어, 구동사입니다. 자, 보세요. look이 뭐죠, 여러분들? look. look이 이제 보다, 보이다 이런 두 가지 뜻을 갖고 있는 게 look이에요. 근데 보세요. for something. 어떤 것을 위해서 보고 다니는 거예요. 어떤 것을 위해서 보고 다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찾기 위해 보고 다니는 거니까 찾아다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많은 분들이 찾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찾다는 find, 그거는 이제 결과론적으로 찾다, 찾았다, 못 찾았다 이런 얘기할 때 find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뭔가 찾고 있을 때, 찾고 있을 때, 찾아다니는 모습일 때 요걸 쓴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정말 많이 쓰는 의문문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그걸 가져왔습니다. 너 뭐 찾고 있니? <laughs> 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야, 너 지금 뭐 찾고 있어? 그런 말 많이 하죠. 그래서 오늘 너 뭐 찾고 있어? 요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예요, 여러분들? 저랑 많이 만들어 보니까 바로 나오실 거예요. 뭐 찾고 있냐? 뭐 찾고 있냐? 이러니까 당연히 의문사, 의문문이겠죠. 그래서 뭐니까 what이겠고요. 그리고 당신 앞에 있는 네가 하고 있으니까 what are you? 이 look for 같은 경우는 거의 아이엔지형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찾아다니다라는 그 약간 동작적인 느낌이다 보니까 너 뭘 찾고 있는 중이야? 뭘 찾고 있어? 이렇게 쓰는 거죠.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렇게 하면 돼요. What are you looking for? What are you looking for? 하면 너 뭐 찾고 있어? 너 지금 뭐 찾고 있어? 뭐 찾아다니니? 뭐 찾으려고 다 여기 돌아다니는 거야? 이렇게 쓰는 게 바로 What are you looking for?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렇게 쓴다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질문이 왔다 그럼 대답하는 사람은 뭐라고 하면 돼요? I'm looking for something. 찾는 거를 뒤에다 넣으시면 돼요. I'm looking for my keys. 내, 내 차, 키들, 키를 보통 이제 우리가 전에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키로만 쓰는 게 아니라 keys, s로 많이 붙여요. 왜냐면 보통 키 같은 것들이 이렇게 묶음으로 같이 키홀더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두세 개씩 있기 때문에 keys 이렇게 s를 붙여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I'm looking for my keys 아니면은 I'm looking for my wallet, 음, 나의 지갑을 찾는다던가 I'm looking for My phone, 내 전화기를 찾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찾는 것들을 이렇게 넣어서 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 질문으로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어 나는 뭐 찾고 있어, 나 뭐 찾는 중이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look for 뭐뭇을 찾아다니다 배워봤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구동사로 또 찾아뵐게요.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